에이! 노데미지는 물 건너갔다. 아이씨. 아, 개 같은 거. 비켜! 아이, 비켜! 아이. 아. 뭐야, 이거. 응? 에? 나 왜 맞았어? 진짜 개억까네? 아니, 씨발. 예? 아, 이거 그거잖아. 아! 아, 미쳤어? 진짜? 아, 이거 뭔데, 이거? 뭐 어떻게 피하는 건데? 아니, 유도 성능이 말이 안 되잖아. 아, 이거 느낌 좋은데? 너무 좋은데? 씨발, 잠깐. 이거 그거잖아. 개튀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말이... 니마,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게 말이 돼? 와, 아니, 뭐냐고. 아니, 내 캐릭터보다 더 빨라. 아니, 잠깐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따라오잖아. 와, 진짜, 아, 진짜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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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돼. 아, 이게, <laughs> 아, 이게 뭐냐고. 진짜 말이 안 된다, 진짜. 아, 이게 뭐냐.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너무 심하잖아, 저거는. 자, 어딥니까? 나와주세요. 어딨어? 이 새끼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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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존망했다, 이거. 아, 아, 씨. 피해, 피해. 어떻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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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아니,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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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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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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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니, 예? 어, 이거 느낌 좋다. 어, 이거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와! 나이스! 야, 이거 진짜 적기다. 아유, 적기다. 제발. 왔어요. 왔습니다. 적기가 왔다. 어, 아, 아, 아! <laughs> 개. 아, 이거 깬 거잖아. 아, 이거. 아, 진짜 한 대 쳐가지고. 아, 너무 억울해. 아, 깨면 안 되잖아, 이거. 아, 죽여, 죽여. 그래, 죽여. 아까 전에 그걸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유도탄이 엘데의 짐승한테 닿으면은 튕겨 나가는 그런 게 있나 봐. 그래서 거리가 벌려지더라고. 어? 아까 보니까 그게 glitch였는지 아니면 정식 파괴법인지 판단이 안 돼. 왜냐면 나는 그거를 어, 한 대도 안 맞고 파괴해본 적이 이제 딱 그때가 처음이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피해졌어. 그러면은 시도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 머릿속에 있는 파괴법은 그거밖에 없어, 지금. 그거밖에 없어. 그거 말고는 저걸 피할 방법이 없어. 저거 어떻게 피하냐고. 그게 방법인 거야. 오! 봤죠? 방금 튕겨나갔잖아. 이거지, 이거지. 방금 튕겨나갔잖아. 몸에 맞고 튕겨나갔잖아. 이건 거 같은데? 아, 한 대도 안 맞았어. 아, 이거야. 찾았다. 와, 씨발. 첫 번째는 의혹이었어. 이게 맞을까? 근데 두 번째가 되니까 이거는 확실해진 거죠. 이게 정석 공략 방법이야. 한 번 더 하면 확실해지잖아. 거의 백 퍼센트잖아. 두 번째까지는 뭐, 어, 버그가 두 번 났다. 그럴 확률이 있을 수도 있어. 세 번째까지 되면은 버그의 확률이 현저하게 줄죠. 봤죠? 튕겨 나갔잖아. 튕겨 나갔잖아. 이거지. 그렇지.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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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아! 아! <laughs> 아, 씨발, 또 이거 억까 개새끼야. 이거 패턴 파괴한 거 아니었어? 아니, 왜 대도 안 돼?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저는 라다곤 킬러예요.
라다곤 킬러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스킵을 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나 우주벌레만 조금 상대하고 싶다. 이제 얘는, 아니 근데 얘는 뭐야 대체? 얘는 뭐예요? 우주벌레가 엘데 왕이면 얘는 뭡니까? 그건 것 같은데? Parasite? 어, 기생충, 기생충. 저거 보면은 몸에 구멍이 나 있죠? 저 구멍이 기생충이 다 갉아먹어서 그래. 몸 안을 다 갉아먹은 거야. 근데 갉아먹다 보니까 황금률 뭐 그런 걸 같이 처먹어버렸네? 그래서 진화를 한 거야. 처음에 십자가에 매달려 있었잖아. 옴짝달싹 못하는 동안 기생충이 이 파워의 실질적인 코어를 훔쳐 먹은 거야. 그럼 라다곤은 속이 텅 빈 껍데기가 되는 거지. 봐봐. 비었잖아. 아, 그러면은 약간 스토리가 그런 쪽으로 가나 보다. 이 우주 벌레한테 어? 몸을 다 뜯어 먹혔으니까 복수를 하는 거지. 어? 얘한테 복수를 하는 거야. 누가? 내가. 지금 내가 복수 대신해주고 있는 거야. 얘한테 내장을 다 뜯어 먹혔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 라다곤이 지금 껍데기만 남아있는데 살아 움직이잖아? 연가시가 숙주로 삼은 곤충처럼 뇌를 조종당한다는 컨셉이라니까? 라다곤 죽고 나면 거기서 뭐가 튀어나와요? 거기서 이 새끼가 튀어나오잖아요. 곱등이 밟아서 터뜨리면 뭐 나와? 연가시 튀어나오잖아. 똑같잖아. 저거 생긴 것도 뭔가 연가시처럼 생겼어. 이게 딱딱 맞아떨어진다니까? 몸이 반짝반짝 하는 거 보니까 맛있게도 먹었네. 어? 이거는? 꼬리. 이거 느낌 좋은데? 앞잡 한번 해주고요. 오케이. 오히려 좋아. 너무 쉽죠? 어?
이거 잡았는데 그냥? 어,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잡았잖아. 아! 뭐하냐? 뭐한 거야 진짜? 아, 아 이거 잡으면 안 됐다. 아, 그렇게 열심히 파괴하려고 이 개고생을 했으면서 패턴 보지도 않고 잡았어. 아, 이게 뭐야!